연중 제2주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성가정성당 보좌 이형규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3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로 나와라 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노기를 띠시고 그들을 둘러보셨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몹시 슬퍼하시면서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손을 뻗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바리사이들은 나가서 곧바로 헤로데 당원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모의를 하였다. 안녕하십니까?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바리사이들의 질투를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받아야 할 존경과 찬양이 예수님께로 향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권위를 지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워하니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바리사이들의 행동을 통해서 보게 되는 슬픈 사실 하나는 그들이 지닌 스스로의 악의를 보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들을 가득 채운 질투심이 스스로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게끔 이끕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귀중하고도 어려운 가르침입니다. 죄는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특별히 영적인 죄, 곧 자만심, 질투, 분노가 그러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죄들로 가득 찰 때 우리 스스로 얼마나 비합리적으로 행동하는지를 알아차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사람을 고쳐야 할 상황에 놓이십니다. 병을 고치는 것은 자비의 행위입니다. 오그라든 사람을 향한 사랑에서 비롯된 행위이며 그를 고통으로부터 해방시키고자 하는 행위입니다. 왜곡된 바리사이들의 마음은 이 자비의 행위를 삐뚤게 바라보고 죄라고 여기게끔 합니다. 우리도 종종 이러한 바리사이들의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 안에 자만심, 분노, 질투라는 죄들이 다른 사람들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이처럼 왜곡하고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게끔 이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우 자주 우리 스스로의 행동을 정당화합니다. 오늘 바리사이들처럼 말입니다. 바리사이들이 주는 교훈을 무겁게 새겼으면 합니다. 그러나 희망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바리사이들의 모습이 나에게도 있는지 바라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만약 그들과 같은 경향이 나에게도 있다면 이 시간 주님께 청했으면 합니다. 내 생각과 의지를 가리는 그 모든 죄들로부터 자유로워지도록 말입니다.
지금까지 성가정성당 보좌 이형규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이형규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순교자들의 신앙을 본받아 미사를 봉헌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